시청자 여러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되면서 수많은 산업전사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삼면 고당리에 있는 어, 이런 모듈러 주택 세어보니까 열여섯 세대가 있는데 이 열여섯 세대에 짓고 있는 현장을 직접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렇게 지금, 어, 모듈러 주택으로 해서, 어, 열여섯 세대가 거의 완공 직전에 나와 있는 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 원삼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로 인해서 이러한 원룸 모듈러 주택은, 어, 가격이 월세가 얼마나 되는지, 자, 여기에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니까 오백에 백만 원 정도를 지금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수요 공급 논리에 의해서, 어, 이렇게 원룸 수요는 많은데, 어, 이런 공급이 부족하다 보면은 원룸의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원룸들이 원삼면에는, 어, 이 주변뿐만이 아니고, 어, 백암면, 어, 그리고 그 백암면 쪽에도 두창리를 넘어서서 백암 근창리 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러한 그 모듈러 주택들이 지금 수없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아무쪼록 원삼 에스케이가 무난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도로 교통 문제도 있지만은 이런 숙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방안이 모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삼면 고당리, 어, 농협 뒤에 이렇게 지금, 어, 모듈러 주택으로 지어 있는 현장이 나와서 원삼면이 지금 어떻게 개발이 되고 있는 모듈러 주택에 관련된, 자, 이것은, 어, 철콘이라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그러한 원룸 단지가 아니고 모듈러 주택으로 지어져 있는 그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것은, 어, 이런 모듈러 주택도 좋지만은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저기 영진빌이라고 있네요. 저렇게 원룸이 철콘으로 해서 지어져 있, 지어지는 그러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어, 원삼면 고당리에 있는 이렇게 모듈러 주택으로 짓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